완벽주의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self-talk는 잘 해야만 한다, should인 거죠. 그런데 이 잘 해야만 한다라는 말 대신에 잘하고 싶다, 잘하면 좋겠다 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완벽주의자들은 마이너스를 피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습니다. 나한테 중요한 사람의 목소리라고 하더라도 타인의 목소리는 나이가 들면 이제는 떠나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집중도 잘 안 되고 진도도 안 나가면서 그러나 일은 안 하고 있고 계속 같은 자리만 맴돌고 있는 느낌이라면 제가 제안하는 팁은 이겁니다. 100%, 또 완벽주의자들 중에는 120% 이걸 해내려고 하는데 100%가 아니라 70%만 하세요. 완벽주의자들은 보통 탁월하게 잘하기 위해서 자기 기준을 정할 때 상향 비교를 합니다. 즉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을 준거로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난 아직도 부족해. 저거를 충분히 더 해야 돼. 아니 그런데 그동안 그 분야에서 그걸 업으로 삼고 있거나 뛰어난 업적을 낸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열등감이나 패배감을 느끼는 건 너무 당연하지 않습니까? 기준을 조금 낮춰서 의식적으로 한 70% 정도를 먼저 한다. 그리고 시간이 좀 남으면 조금 더 추가해서 100%가 되도록 노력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계획은 최대 절반 정도까지만 느슨하게 세우고 나머지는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처하거나 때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채워넣는 것이 결과적으로 일의 완성도나 발전에 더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에 정성을 쏟고 완벽을 추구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그래야 할 것만 같아서 혹은 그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불안하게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에너지와 시간은 상당히 한정적입니다. 애석하게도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 많지만 완벽은 일종의 환상에 불과합니다. 완벽주의자인 분들에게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완벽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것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완벽주의적인 성향은 하나의 중요한 강점이 될 수 있어요. 다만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까 봐, 특히 이 불안한 감정으로부터 생기는 많은 양가 감정, 이런 감정의 찌꺼기들, 이런 것들만 걷어내시게 되면 이 완벽함을 추구하는 이 성향 자체가 자기 향상, 성장에 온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게 됩니다.